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준TV의 예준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지오메트리 대시 웨이브 챌린지를 할 건데요. 이게 제가 그 전에 한번 녹화를 했었는데 못 깨가지고 다시 녹화하는 겁니다. 아니, 이게 좀 어렵더라고, 이게. 야, 근데 야, 이거 잘 만들긴 했는데 이게 보면도 좋아요, 이거. GG! 아, 드디어 깼다. 이야, 여러분들 이거 한번 도전해보세요, 여러분들. 여기 아래 보이시는 이 코드 있죠? 제가 이거 여러분들 링크 설명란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깨보세요. 아, 일단 이거 깼는데, 네, 제가 녹화를 두 번째로 하는 건데 바로 깨버렸네요. 여러분들 분량이 좀 안 나왔는데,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예준TV 예준이고요. 그러면은 안녕.